마태복음 4장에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는 진짜 목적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본 사람. 뭐예요? 내가 아까 마태복음 4장 3절을 읽을 때 누구거든 물어봤어요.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랬어요. 그러면 지금 마귀가 이 예수를 시험할 때 누구를 대상으로 시험하는 거예요? 하나님의 아들. 하나님의 아들. 여러분, 참 오늘 재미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. 자, 마귀는요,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아요, 몰라요? 알아요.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누구로 오셨어요? 인간으로 오신 거예요. 왜 오셨죠? 뭐 하려고 오셨죠? 구원 계획을 이루려고. 그러면 구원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는 무엇을 해야 돼요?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 해요. 누가 돼요? 죄인이 돼요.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면 죄인된 인간이 돼요. 그죠? 인간이 돼요. 마귀는요, 예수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알았을까요? 몰랐을까요? 알았어요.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. 그렇다고 하면 예수가 인간이 되면 돼요, 안 돼? 마귀 편에서. 될 것 같아, 안 될 것 같아? 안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마귀는 지금 이 마태복음 4장의 이 세 가지 시험을 통해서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를 계속 부각시키려고 하는 거예요. 너 인간이 되면 안 돼. 인간이 되면 이 땅에 너로 하여금 모든 죄가 다 해결될 것이기 때문에 이 땅은 내 나라가 아니고 너희의 아버지인 하나님 나라로 전환될 거야 라는 염려를 가지고 마귀는 계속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 남아있기를 계속 말하고 있는 거예요. 그 내용이란 말이에요. 이 마태복음 4장 속에 더 깊이 숨겨진 의도는 거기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.